안녕하세요. 신효철 동구갑 예비후보입니다. 동구시장 상인 여러분, 동구 구민 여러분, 즐겁고 행복한 즐거운 설 명절이 되십시오. 시민 여러분, 동구시장, 전통시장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대형마트 의무휴일 폐지 반대합니다. 전통시장 조금 불편하고 주차도 불편하지만 여기에는 사람 사는 맛과 사람 사는 정, 사랑이 있습니다. 동구시장이 없어진다면, 재래시장이 없어진다면 단순히 시장만 없어지는 게 아닙니다. 인간의 정과 사랑, 공동체 모든 것이 없어집니다. 시민 여러분, 조금 불편해도 전통시장, 동구시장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대형마트 의무휴일 폐지 반대합니다. 우리 서민들은 절대로 나만 따로 행복할 수 없습니다. 모든 것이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전통시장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즐거운 설명절, 행복한 설명절 되십시오. 국민 여러분, 사랑합니다.